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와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214장입니다. 나중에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깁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문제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역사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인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 지키신 우리 주 이름으로 보물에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리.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우리 한마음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오늘도 힘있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을 잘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진정으로 섬겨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또 우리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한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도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특히 오늘도 저에게 귀한 수 있는 그러한 삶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보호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잔종 가운데 하나님 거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맡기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들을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잘 아버지 감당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하나님 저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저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붙잡아 주시고 건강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들의 모든 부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몸된 교회가 되어서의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 계시고 권사들을 붙잡아 주시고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예수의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수없는 심령 가운데 있는데 저들이 잘 감당해 나가며 이겨나가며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5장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가 함께하지 못하고 서로 다투게 되고 갈라서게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게 되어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리는가 하면은 자신들의 그런 고집을 꺾지 아니하고 또 다른 그런 사람의 그런 의견을 이렇게 존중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없다 보니까 그러한 일들이 생겨난다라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의 고집만 내세워서는 안 되고 우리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또 또 그 부분을 우리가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그런 마음의 자세도 자세를 가져야 하고, 그렇게 해서 한마음 한뜻이 되고 서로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그 사역을 우리가 잘 감당해 줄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는 것은 참 이렇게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가 서로 연합해 가지고 계속해서 함께 이렇게 복음 전도 그런 사역을 이렇게 잘 감당했으면 참으로 좋았을 텐데, 어떻든 간에 그분들이 서로 갈라서게 되고 서로 따로따로 이렇게 헤어져서 이렇게 자신들의 가고자 하는 그러한 방향으로 제각각 이렇게 흩어지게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은, 그러한 우리 인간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서로 다투고 헤어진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에 무척이나 아프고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으면 참 얼마나 좋았겠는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이러한 일들이 생겨났단 말이에요. 이런 일들이 생겨나게 되어졌는데, 그러나 그러한 안타까운 그러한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떻게 역사해 주시게 되는가 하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안타까운 그 부분 가운데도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그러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게 되어진다 하는 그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이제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가 서로 헤어졌잖아요. 헤어지고 이제 바나바 사도는 자기가 원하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이제 다른 곳으로 전도 여행을 떠났고, 또 바울 사도는 이제 실라라고 하는 사람을 택해 가지고 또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복음 이렇게 떠나게 되어졌는데, 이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떻게 되도록 만들어 주신가 하면, 이제 그동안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대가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 이렇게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 서로 나눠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복음 전도대가 둘로 생겨나게 되는 거죠. 둘로 생겨나게 돼가지고 두 개의 그 전도대가 이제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가서 또 그분들이 잘못된 그런 일을 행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복음을 나름대로 전하게 되고 또 나름대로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되다 보니까 이제 훨씬 사실은 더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함을 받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그러한 결과가 생겨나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사람들의 그러한 육신적인 부족함과 또 잘못된 것들로 인해 가지고 정말 안타까운 그러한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어지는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그러한 뜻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마침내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그러한 결과들이 생겨나도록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게 되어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이 부분들은 우리가 구약시대 때 무엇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가 하면 요셉의 경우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애굽의 노예로 팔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참 안타까운 일이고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부분이 되는데, 이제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되도록 만들었죠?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가도록 하셔가지고 나중에 큰 그런 기근이 생겨나게 될 때 그 요셉의 그 다른 형제들이나 가족들을 구원함을 받도록 만드는 그런 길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요셉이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자신의 형들에게, 형들은 자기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형들이 해치려고 하는 것을 선한 것들로 바꿔주셔가지고 그래서 좋은 그런 결과가 생겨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라고 이렇게 요셉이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보게 될 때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떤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해를 선으로 바꾸시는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잘못이나 아니면 사탄의 역사하심으로 어떠한 그런 해가 생겨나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해를 가지고 선이 되도록 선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그러한 뜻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좋은 그런 결과들이 생겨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그런 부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지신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지금 이 바나바와 또 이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다투게 되고 갈라지게 되고 서로 따로따로 하게 되는 그러한 부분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부분은 그런 것들이 해로 보일 수가 있는데 그 해로 보이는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해 가지고 결국에는 선이 되도록, 결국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져서 더 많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더 많은 그런 교회가 세워지고 더 많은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도록 만들어 주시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보게 되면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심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여기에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들이 보기에 안타까운 일들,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잘못된 일들, 고통스러운 일들, 어려운 일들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합력해가지고 그 가운데 역사해 주셔가지고 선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가 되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런 하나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고, 우리가 살아다 보게 되면은 바울 사도나 아니면 또 바나바 사도가 생겨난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서로 다투게 되거나 서로 좋지 않게 헤어져서 나눠지게 되거나 분열되거나 또 그 밖에도 또 여러 가지 우리 인간적인 그러한 부분에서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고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들이 주저앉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이 생겨날지라도 우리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손길을 바라봐야 하는 거죠. 그 손길을 의지해야 합니다. 분명히 지금 우리들은 지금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우리들 보기에 좋지 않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해 주셔가지고 반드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도록 해주셔가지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방향으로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굳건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의 그 역사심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어야 되겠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 아버지의 정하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셔가지고 그 맨 처음에는 해처럼 보이고 또 아주 좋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나중에 보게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좋은 그런 결실을 맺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심이 하나님께서 나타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나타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해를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이 되도록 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더욱더 전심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으면서 정말 우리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살아계신 그런 놀라운 역사심을 힘입어서 헤쳐나가고 이겨나가며 승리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가 아버지 하나님 서로 아버지 하나님 다투게 되고 또 이렇게 헤어지게 되어지는, 따로따로 자신들의 갈 길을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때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그런 부분들이 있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역사해 주셔가지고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어지고 모든 것이 다 좋은 그런 결과가 생겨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의 그 역사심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아버지 여러 가지로 아버지 하나님 인간적으로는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이해가 되지 않고 고통스럽고 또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생겨나게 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해를 선으로 바꿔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되심을 분명하게 믿고, 우리는 더욱더 아버지 담대하게 어떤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아버지 저희들이 굳건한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